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더 일찍 잘 예정이다. 꿈에서 수정이를 볼 거기 때문이다. 오늘은 에버랜드에서 신나게 롤러코스터를 타고 노는 각이다. 보고 싶다, 유수정.
아, 그, 그래, 꿈에서 보자.
레벨업 해야지. 이 새끼 왜 저래?
전해지지 않은 러브레터?
아하.
어, 이거 너블린 거, 너블린 건데 저한테 왔네.
그니까 아 진짜 뚜띠야.
아, 미안,
아, 아니야.
아 눈치 없게 뭐 하는
미안.
아, 이것도
거야.
아, 미안, 미안.
나야? 아, 잃어버렸네.
아, 이걸, 아, 아, 미안, 미안.
아, 그 제 떨어뜨렸어요. 어디세요? 제가 갈게요. 예.
아
아, 좀 이따 거기 인챈트해서 드릴게요. 아, 이걸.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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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잘 좀 맡아주세요. 안 구겨지게.
너불아, 저 떨어뜨리면 어떡해.
아, 제, 죄송해요. 죄송해요. 떨어뜨려버렸네.
아 좀 좀 소중히 다뤄.
아이고.
피부가 울겠다. 야, 울겠어.
근데 이거 화살 무한 띄우기 진짜 힘들 것 같은데?
잠깐만.
무한으로 즐겨요.
일단 한번 해봐야지.
제발 무한 한 번만 띄워주세요.
무한 책으로 뽑자고? 너무 모험이야 그거.
깔끔하게 무한으로 이, 이행시 해가지고 재밌으면 책으로 받게 하자. <laughs>
어, 나쁘지 않은데? 그 준비된 사람 도전하세요. 그럼 무한 드린대요 시청자가.
와, 진짜 세상에서 제일 부담스럽다. 와.
저 하겠습니다.
자, 운 띄웁니다. 무.
무리한 부탁 한 번만 해도 될까요?
한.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야야야, 진짜 개적절한 거 깔았어.
<laughs> 인정이지. 아, 아, 무조건 인정이지.
아,
어, 인정 나왔다. 우리 방은 인정 나왔다.
오케이. 야, 니네도 빨리 해. 빨리 하고 끝내자, 씨발.
형이 했는데 그냥 받으면 되지.
어, 우리 우리 하면 끝이지. 우리 다 무한 받은 거 아니야?
야, 니네, 니네도 따라 해야지, 어?
아, 무슨 말이야. 형이 했으니까 우리는 괜찮지.
어, 우리 활동이잖아. 공동일체.
그냥 다 버스충 새끼들이네, 이거 그냥. 전 무한, 무한 꺼내겠습니다, 저는.
아, 우리 거 좀 꺼내줘야지.
저희 것도 같이 세, 네 개 꺼내주세요.
에이.
팀이니까 저희는.
근데 제가 들고 있어요. <laughs>
그래, 제일 잘생긴 사람이 무한 들고 있는 걸로 하자.
한 번씩 꼭 듣겠대.
아니다, 너브리는 삐부로 들게. 그러면 삐부 했으니까 유수정으로 가자.
유.
자, 자, 시간을 좀만 주세요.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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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아, 오케이.
유.
유수정 전화 받아.
오, 수.
수많은 시간을 기다려왔다고.
어, 정.
정.
정말 진심이야.
홀리 쉣!
진심이었구나.
이건 근데 좀 너무 너무 좀 진심인데?
아, 미친 새끼.
<laughs> 그럼 다음 핑맨아, 깔끔하게 사양이로 하자.
네.
깔끔하게 사양이로 이행시 하자.
<laughs>
어?
사.
사양아.
향.
향은 없어 이 새끼야. 향기밖에 없어 이 새끼야.
향기 좋더라 이런 거 하지.
개소리야 쌍. 이게 미친 변태 새끼지.
아, 좀 부끄 부끄러워하네 저거. 아이, 좀 많이 부끄러워해. 어. 나.
아, 무슨, 아, 무슨 삼행시예요.
그러면은 대, 대,
어? 데이나, 이날만을 기다려왔어.
이, 오,
아, 간다! 간다!
나.
나.
나랑 결혼해 줄래?
오케이!
아이,
너블님 무한책 증정해드립니다. 아, 너블님, 너블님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는 안 주냐고, 미친
무한책.
아, 저 주세요.
새끼야.
아, 아, 너블님이 주워 먹었잖아요, 제 거.
너블님 무한책 증정해드립니다. 아, 너블님 무한책 증정해드립니다.
우리는.
쫀득.
가볼게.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합시다.
쫀득이.
당연하지. 괜찮네. 당연하지 하겠습니다. 당연하지.
와, 진짜 멘탈 싸움이다, 이거.
당연하지 하겠습니다.
아, 너무 신나, 어떡해?
전에 가기 전에 화장실 좀
이게 위에서 바라보는 입장인 건가? 너무 신나잖아, 젠장.
가기 전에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와도 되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화장실 고.
쫀득.
자, 그럼 누구, 누구부터 하실래요?
자, 저 먼저 할까요?
먼저 하세요.
먼저 하실래요?
아니, 먼저 하세요.
아,
자, 중요한 성공. 핑맨이 성공 들어갑니다.
성공 들어갑니다. 핑맨 선수 연륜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첫 번째 어택 들어갑니다.
뚜띠님, 나나 형님 보고 싶죠.
예.
나나 형님 보고 싶죠.
당연하지.
아주 자연스럽게 귀여운 공격으로 들어갔습니다.
아, 뭐 이 정도, 그쵸. 이 정도면은
서로의 간을 보고 있다는 거죠.
예.
일단은 지금 잽, 잽 날려서 잽. 이 정도는
예, 간을 보고 있어요. 서로의 기량을 확인하는
가볼게.
그쵸.
거죠. 자, 후공.
핑맨님.
아, 예.
아, 이거 해도 되나? 아, 이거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아.
아, 공격 기회를 안 쓰고 멘탈에 무리를 주고 있어요, 지금.
아, 핑맨. 핑맨님 뭐 안 되는 거 없어요? 진짜로?
아, 아, 당연하지.
아이, 방방바!
게임인데. 방, 방방바.
아, 게임이니까.
방방바, 방방바! 아이.
아, 방방방 오지게 하지 또.
핑맨님.
예, 예.
핑맨님이 좀 오래 못 앉아 있으시더라고요. 핑맨님, 치질이지? 치질이지?
아, 채팅창이 불타고 있어요.
<laughs> 아, 이거 인정해버리나요, 이거? 자, 삼, 이!
당연하지.
아, 받아쳤어요.
아, 버텼어요, 핑맨 선수. 본인의 신체의 약점 공격을 지금 인정을 해버렸습니다.
쫀득님, 그럼 제가 졌습니다.
예.
응?
<laughs> 아, 이게.
미친 새끼야!
<laughs>
쫀득.
님 무한 받고 싶으세요?
저, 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뭐, 괜찮아요.
아, 그럼 삼행시 한번 깔끔하게 갑시다.
힘드실 텐데. 또 뭐 삼행시
근데 있긴 있어야 돼.
어,
음.
뭘로 하실래요?
있긴 있어야 돼. 없으면 진행이 안 돼.
디스펜서로 하실래요? 삼행시로 하실래요?
<laughs> 디스펜서 씨.
아, 삼행시가 낫긴 하지. 그러면 아까 데이나로 했으니까 나나형으로 삼행시 한 번만 할게요.
뚜띠 지금 숨 못 쉬는데? 뚜띠야 숨 쉬어! 숨, 숨 못 쉬는데 지금?
디스펜서가 나을 수도 있겠는데? 꽉 있나요, 디스펜서?
그럼 그거 하자.
디스펜서?
나나형한테 전화해가지고 소설읽기 하나, 그다음 무한 일 대일, 일 대일 단두대 매치 가자.
무한.
그냥 오 대 오로?
아, 오 대 오.
오 대오 단두대 매치 가자.
소설 누가 쓰... 준성님이 쓰세요?
예.
당연하죠. 저희 공식 소설가신데.
아이, 그건 쫀득이가 써야지.
그래? 그걸로 해.
좀, 야, 왜 너 니가
너 진짜 후회 안 해 진짜로?
안 걸리면 되잖아.
알았어.
안 걸리면 되지.
그렇지, 안 걸리면 되지?
작가님 그 갈수록 승리제가 없어지는데 이번 합방에.
살살 하세요, 쫀득님.
많이
휴, 다 썼어요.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차기자.
와, 진짜 이번에 대박이에요.
아, 생각 나왔다. 와, 잠깐만, 이거 너무 감동적이야.
뒤로 떨어지세요.
아, 오케이, 떨어지, 떨어질게, 떨어질게.
아, 예.
예, 떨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자, 뽑습니다. 아!
아, 나 진짜 안 했거든?
야!
나 진짜 안 했어.
아!
진짜 안 했어. 진짜 안 했어. 진짜 안 했는데.
핑맨!
죽었는데? 죽었는데?
아, 노래 해봐요.
아이, 하이라이트 나쁘지 않아.
노래가 하이라이트예요. 무슨 소리. 어.
아, 저 팔 년 동안 한 번도 노래한 적 없어요. 아, 빨리 해, 해주세요.
그 노래를, 그 노래를 빼면 뚜띠님에서 나나양님을 뺀 거랑 똑같아요. 진짜로. 말도 안 돼.
아, 안 돼요.
야, 뚜띠야, 이거 무한 이거 내 책인데 이거 너 가져. <laughs> 이거 내 거, 너 가져 이거.
아, 나나양님이 합방 끝나고 통화방 한번 오신대.
좋았습니다. 이야.
이야.
굳이 그럴 필요 없는데.
너보러 뭘 이하야. 삐부도 올 거야.
<laughs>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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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자 가자.
아프다! 아프다! 와, 프리스 개 아파, 미친.
아, 아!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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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칼로 쳐야 되는데 저거. 야, 칼로 쳐야 돼, 칼로 쳐야 돼, 저거 칼로 쳐야 돼.
이거 지금, 아, 핑맨아!
아, 아, 누가 계속 활로 쏴, 누구야? <laughs>
아, 너구나 적당히 해라.
저 아닌데요?
와, 이걸
너구리
자,
죽, 와, 이걸 죽는다고?
사망.
자, 이제 잡을게요.
아, 나 쏘지 마! 진짜 간신히 살았다고!
아니, 진짜 뭐지? 나만 존나 열심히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잠깐만, 이거 아무리, 아, 저 화염, 화염알 누구야?
가자! 나이스!
이야.
자, 이지.
그래, 영상 편지 알아서 쓰고, 볼 건 보고 말 건 말라 그러자.
에이, 해야지. 어, 영상 편집 해야 하고 가야지.
그래, 볼 건 볼 건 보고 말, 말 건 말고.
그래서 일단 우리는, 우리는 라이브로 들어야지 일단.
미안한데 그 두 사람을 위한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한 거야.
그니까.
진짜 악질들이다, 진짜.
쓰레기 새끼들 제가 죽어버렸으면.
그니까, 진짜 본인들이 보려고 이걸 시키네.
준비됐어 또?
그러면,
준비됐어 너? 아니야, 우리 마인크래프트에서 마인크래프트에서 하자.
와, 너 설마 내 얼굴 따서 유튜브 올릴라 그러냐?
어?
난 홀가분해. 주인공 바꾸자, 이제.
빠르네.
데이나 합방 중인가 하지?
영상 편지로 갈게요.
응, 아니야, 응, 아니야. 기다릴 거야.
그러면 겟앰프드 좀 하고 있자.
어, 걔네보다 기다리고 있을 거야.
아, 아, 합방 중이신데 어떻게 기다려요.
계속 기다릴 거야.
아, 그러면 올 때까지 좀 해야지 뭐.
끝날 때까지 기다릴 거야.
야, 이거 나나형님 안 온다.
저기.
영상 편지라도 쓰세요.
영상 편지로 가자.
어?
나나형님 막판이라는데?
잠깐만, 저쪽도 막판 중이라는 정보를 들었는데요, 제가 방금?
빨리 하겠습니다.
아, 전 못 들어, 못, 전, 전 안 들릴 것 같습니다.
에이.
하셔도.
얘들아 꽃 심어야.
난 찬성.
야, 꽃 뒤에 꽃 심어.
난 찬성.
아니, 아까 너블님 때는 이런 거 안 했잖아.
뚜띠야, 오늘 진짜 주인공은 누군 줄 알아?
아, 우리가 시간이 많아가.
너야, <laughs> 사실.
진짜.
아, 지금까지 난 줄 착각하고 있었잖아.
어, 우린 들러리야. 야, 이거 튤립 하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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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로.
아, 진성님.
에?
그런 거까지 해야 돼요?
기다려보세요, 시현씨.
야, 좋다. 폭죽 어떻게 만들지, 폭죽?
아, 뭐 폭죽까지. 에이.
화약이랑 가죽. 화약이랑 가죽.
박준석 이럴 때만 개 열심히 하는 거 개꼴보기 싫네, 진짜.
가죽 아궁이.
아, 지금 트는 거였구나.
이천이십 년 구월 사일 To 사랑하는 데이나에게.
오늘은 별이 정말 많이 뜬 밤이야. 마치 너의 눈동자 같다랄까? 아니 아니, 너의 눈동자도 저 맑은 별들을 다 담지 못할 거야. 진짜로. 우리 애기 오늘은 뭐 했는지 내일은 뭐 할지 난 항상 궁금해. 오, 나의 아름답고 작은 종날새 데이나. 너의 꾀꼬리 같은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나는 정말 가슴이 뚜뚜 따따해져 버려. 나를 재현이로만, 그냥 김뚜띠로만 귀엽다고 하지만 데이난 내게 여자야. 보고 싶어 데이나. 내가 지금 당장 캐나다로 갈게! 캐나다로 갈게! 캐나다로 갈게! 캐나다로 갈게! 대답해주겠니?
음, 눈치 못 챘다면 내가 여자로서의 감이 없는 거겠지. 내가 그런 편은 아니거든.
아 잠깐만요! 아 잠...
눈치를 못 챘다면 그건 바보겠지, 내가. 사실 난 알고 있었어. 이런 날이 오는 걸. 오늘일지는 몰랐지만. 지금까지는 너의 마음에 확신이 없었지만 이제 알게 됐으니 나도 너를 좀 더 다른 시선으로 지켜봐 보도록 노력해볼게.
울지 마세요!
우리 친구보단 조금 앞에서 시작해보자.
그래, 고마워. 복지 부리지 마.
너 돈 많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두 남녀의 스토리.
우린 그들의 이야기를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이쯤에서 빠질게요. 두 분 아름다운 통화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희 가볼게요 이제.